안녕하세요. 영화평론가 이동진입니다. 신선한 화법을 지닌 SF영화 디스트릭트 9이 채널CGV 더 굿무비를 통해서 방송됩니다. 이 영화는 남아공 정부가 디스트릭트 9 지역의 외계인들을 격리 수용하면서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펼치는데요. 이를 관리하던 요원 비커스가 외계 물질에 감염되면서 겪는 혼란과 변화를 다루고 있습니다. 영화 디스트릭트 9에서 제가 선택한 결정적인 한 장면은 외계인들에 대한 인간의 강압적인 대응을 다루고 있는 도입부입니다. 다큐멘터리처럼 뉴스 화면과 인터뷰로 구성되어 있는 이 대목은 독특한 설정에 사실성을 부여하면서 수많은 이야기를 빠르게 압축해내고 있습니다. 영화 디스트릭트 9의 매력을 한마디로 요약하라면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부족한 세기를 메워버리는 강렬한 패기. 채널CGV 더 굿무비를 통해서 방송되는 영화 디스트릭트 9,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.